우란분재는 불교에서 중요한 명절 중 하나로 조상의 넋을 기리고 선망한 이들의 명복을 비는 의식입니다. 우란분재의 유래, 그 의미, 그리고 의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란분재. 우란분재의 유래. 우란분재의 유래는 우란분경에 나오는 목련존자의 이야기에서 비롯됩니다. 목련존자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으로 신통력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다음은 이 경전에 나오는 주요 이야기입니다. 목련존자의 효심. 목련존자는 돌아가신 어머니가 아귀의 상태에서 고통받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귀는 매우 굶주리고 목마른 상태에서 고통받는 존재로 업에 의해 그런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목련존자는 어머니를 구제하기 위해 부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부처님은 안거가 끝나는 날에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리고 그 공덕을 어머니에게 회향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머니의 구제. 목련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랐고 그 공덕으로 어머니는 아귀의 고통에서 벗어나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비롯된 우란분재는 불교에서 조상의 명복을 비는 중요한 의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란분재의 의미, 효심과 공덕. 우란분재는 목련존자의 효심에서 유래하였으므로 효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부모와 조상에게 공덕을 쌓아 회향함으로써 그들의 명복을 비는 의식입니다. 공양의 중요성. 부처님과 승가에게 공양을 올리고 그 공덕을 회향하는 행위는 불교의 중요한 수행 중 하나입니다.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존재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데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란분재의 의식, 연기와 상호의존성. 우란분재는 모든 존재가 상호의존적으로 존재하며 한 사람의 선행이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기의 원리를 보여줍니다. 우란분재는 주로 음력 칠월 십오일에 지내며 여러 가지 의식이 포함됩니다. 법회. 사찰에서는 조상의 명복을 비는 법회를 개최합니다. 스님들이 경을 독송하고 참석자들은 조상들의 영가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공양. 부처님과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립니다. 공양은 음식을 바치는 것으로 이는 공덕을 쌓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회향. 공양과 법회에서 쌓인 공덕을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회향하여 그들이 좋은 곳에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발원문. 조상들의 명복을 비는 발원문을 작성하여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평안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에도 우란분재는 불교 신자들 사이에서 중요한 명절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우란분재, 많은 사찰에서는 이날을 기념하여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며 신자들은 가족과 함께 사찰을 방문하여 조상의 명복을 빕니다. 또한 우란분재는 조상의 은혜를 되새기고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기회로도 활용됩니다. 요약. 우란분재는 목련존자의 효심에서 유래한 불교의 중요한 명절로 조상의 명복을 비는 의식입니다. 이는 효심과 공양, 그리고 연기의 원리를 강조하며 부처님과 승가의 공양을 올리고 그 공덕을 조상들에게 회향하는 의식을 포함합니다. 이 전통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가족과 함께 조상의 은혜를 기리는 중요한 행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